안녕하세요.
와, 진짜 팬이에요.
아, 진짜요? <laughs> 아, 진짜 유튜브요?
구독자예요. 네. 네.
아, 진짜. 어, 반갑습니다. 어, 대박.
저 진짜 찐팬.
아, 진짜요? 아, 반갑습니다.
사진 한번 찍을 수 있어요?
아, 네네네네네.
수빈TV.
나 녹음 겁나 빨리 끝냈어. 원래 여러분 열 시에 끝나야 되거든요? 나 근데 겁나 빨리 끝났어. 대박이죠? 역시 가수 출신은 다른가 봐요, 여러분들. 한 시간 만에 끝냈어, 녹음을. 아, 근데 여러분, 아, 노래 발라드인데 쌉고음이야. 나 내 노래인데 내가 한 개 낮춰서 부르려야 될 것 같아. 너무 높아요. <laughs> 진짜 울부짖었어, 울부짖었어. 아, 근데 진짜 높아. 이거 내가 봤을 때 웬만한 가수분들 내 노래 듣잖아? 높다고 할 거야. 근데 뱃님 정도는 아니다. 거의 버금가는 고음이긴 해. 근데 작곡가님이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셔. 너무 극찬을 하시는 거야. 그래서 왜 이렇게 극찬을 하시지 했더니 그 전에 그 박삐삐님이랑 <laughs> 수정이를 하셨었잖아. 밥은 다 먹었어요? 나 밥, 나 좀 배가 고프긴 한데 진짜 나 어제 다짐했거든요. 뱃살 빼기로. 진짜 뱃살이 요즘에 너무 심해서 옛날 옷을 지금 못 입는 옷들이 많아져서 진짜 이제 뱃살을 뺄까 하는데 등산해라 뱃살 다 빠짐. 등산도 괜찮긴 한데 근데 나 등산 같이 다니고 싶은데 같이 다닐 애들이. 근데 요즘에 사과 먹고 하다 보니까 근데 좀 빠지긴 했어요. 약간. 여자는 아 말라 아 여자는 아 맞아, 남성들이 싫어하는 여자 유형 거기에 뱃살이 있더라고요. 뱃살 있는 사람은 자기 관리 못해야 보인다고. 뭐 마, 맞는 말이니까. 약간 길거리 음식 같은 거 먹고 싶은데 저기 떡볶이 있다. 어떡해? 아, 너무 먹고 싶은데 진짜 어떡하지? 아, 진짜 맛있겠다. 어떡해? 아, 저기 앞에 지금 포장마차 네 개인가 다섯 개 연달아 있거든요? 근데 어디가 제일 맛있으려나? 아니 요즘 날씨에는 붕어빵 팔으셔야지. 붕어빵. 아, 딱 그냥 길 가다 붕어빵 하나 있으면 딱 붕어빵만 먹으면 딱 되는 그 정도인데. 아, 붕어빵 찾았다. 붕어빵이랑 호떡집 찾았어. 그 이거 잉어빵 한 봉지랑 계란빵 하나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, 호떡도 먹고 싶긴 한데. 아, 아 근데 호떡까지 먹으면 내가 진짜 돼지도 아니고 그지? 오바나다 그지? 놀이터가 어딨지? 놀이터 같은데 앉아가지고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일단 골목에 사람이 별로 없어 보이니까 여기 찐따같이 앉아가지고 먹으면은 더 맛있어. 이런 거 알지? 더 약간 찐따 같은 감성으로 먹어야 돼요. 음! 음! 아, 진짜 맛있어. 음! 아, 진짜 맛있어. 어떡해? 아, 아, 겁나 맛있어. 어떡해. 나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, 지금.
근데 여러분들 떡볶이 먹는 거 별로 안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떡볶이는 패스하자. 먹을 만큼 먹었잖아 우리. 여기 거울 있어요 여러분들. 거울로 나 보여줄게. 잠깐만. 나 귀엽지? 아, 나 왜냐면 실제로 보면 비율 넘사해가지고 절대 나라고 생각 못해. 야, 쟤 그 수빈 아니야? 에이, 야, 말도 안 돼. 야, 수빈 그 사람 키 작지 않아? 비율이 저럴 리가 없어. 야, 이 정도면 우연한 계기예요. 안녕하세요. 아, 나 아는 사람인 줄 알았네. <laughs> 아는 사람인 줄 알고 인사했는데 아, 모르는 사람이었어.
근데 수빈님은 유명 비제이인데 알보는 분이 많지는 않네요. 유오.
지금 사람 다 알아보고 있어요. 눈빛만 봐도 알아. 지금 딱 지나가면서 어, 저 사람 이렇게 하는 거 다 들리는데 아는 척만 안 하는 거야. 방금 유일하게 저 사람만 아는 척 해준 거야. 다른 사람들은 내가 뻘쭘할까 봐 아는 척 안 하는 거고. 그걸 몰라? 어? 그걸 모르냐고. 곱창. 아, 곱창? 곱창? 안 먹어. 아무것도 안 먹을 거야. 아무것도. 그냥 얘기만 한 거지 먹는다는 거 아니에요. 내가 진짜 돼지도 아니고, 그지? 아, 콩불. 와, 콩불 사람 진짜 많아. 아, 다리 아파서. 아, 네, 맞아요, 맞아요. <laughs> 아, 네네네네.
사진 한번 찍을 수 있어요?
그럼요, 그럼요. 아, 감사합니다.
장소군 현지인.
어, 야, 가끔 사람들 쳐다봐주네. 진짜. 한 여섯 명이서 진짜 다 저를 쳐다보고 있어. 여기 나밖에 없다고, 나밖에. 여기 메뉴 없다고. 메뉴 없다고, 여기에. 아, 아, 감사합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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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저희 당면이랑 치즈 좀 추가할 수 있을까요? 이거 딱 먹고 홍대는 또 코너 겁나 많잖아. 코너 가서 딱 삼십 분 흔들고 집 가면 되겠다. 딱 이제 딱 밥 먹으면은 이게 딱 집가 집이었으면은 아 슬슬 잘 먹는다 하면서 영화 한 편 때리면서 스르륵 눈 감기는 거 그대로 자면은 진짜 good인데 good.
안녕하세요.
와, 진짜 팬이에요.
아, 진짜요? <laughs> 아, 진짜 유튜브요?
저 구독자예요. 네, 네.
아, 진짜. 어, 반갑습니다. 어, 대박.
저 진짜 찐팬.
아, 진짜요? 아, 반갑습니다.
사진 한번 찍을 수 있어요?
아, 네네네네네.
예?
네, 감사합니다.
근데 실물 진짜 예쁘세요.
아니, 마스크 써서 그래요.
카운터가 확인하고 한 번만이에요.
<laughs> 어디 몇 번 방? 육 번 방 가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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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야, 노래방이, 야, 왜 이렇게 좋아? 야, 노래방이 너무 좋아. 내가 보여줄게요. 이렇게 생겼거든요? 그래서 여기 이렇게 육 번 방 이렇게 들어가면, 야, 이건 뭐 왜 이렇게, 야, 너무 좋다. 아, 너무 좋은데, 여기? 와, 근데 구독자분이시래, 구독자분. 대박이다. 어떻게 구독자분을 만나지? 너무 신기하다. 진짜 구독자분이면 말 다 한 거거든. 누나, 아까 길거리에서 어, 수빈이다라고 반말해서 죄송해요. 저도 구독자인데 처음 봐서 신기해서 필터 없이 나왔어요. <laughs> 괜찮아. 기분 하나도 안 나빴어. 근데 난 친구인 줄 알고 이렇게 같이 인사한 거예요. 아, 이거 많이 알아봐 주시네. 아프리카 시청자보다 구독자면 더 잘해주는 것 같은 게 아니고 아프리카 시청자분이 나 알아보면 더 얼마나 기뻐해. 자, 그러면 어른아이. 가볼게요.
수빈님 화이팅!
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